네, 오늘 어, 십계명의 다섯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다섯 번째 말씀은 우리가 읽어본 것처럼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십계명의 첫 번째 말씀부터 네 번째 말씀을 보면서 그것이 하나님 사랑, 즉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계명의 어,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말씀까지는 이웃사랑, 즉 타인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계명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말하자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처음 듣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최소한 지난번에 제가 언급하기도 했으니 말이죠. 물론 제가 둘로 그렇게 나눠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물었죠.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죠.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라 말씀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둘째라고 해서 덜 중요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와 둘째를 하나로 묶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둘이 하나이고 이보다 큰 계명이 없느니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는 하나님 사랑이고 이로부터 비롯되는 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신을 두지 않고 우상을 만들지 않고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이어나오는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신앙생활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에 대해서만 강조점을 두기 쉽습니다. 마치 그것만 하면 다 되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웃사랑에 대한 것은 일종의 옵션인 것처럼 지켜 행하면 가장 좋지만 그렇지 않을지라도 큰 문제는 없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셨으니까 주일 성수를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이웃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주일 성수보다 덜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씀했으니까 우상숭배를 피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분을 내는 것이 우상숭배보다 덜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주일 성수는 반드시 꼭 해야 하는 것으로 인식하면서도 이웃에게 선을 행하는 것은 일종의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상숭배는 반드시 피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에게 분을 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로 간주하지 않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 사랑에 대한 말씀만큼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 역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우리가, 구원을 받은 우리가 꼭 지켜 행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또 십계명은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고 우리를 억압하는 계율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를 보장하고 오히려 자유를 증진하는 자유의 헌장이라고 했습니다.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인 이 다섯 번째 말씀부터 열 번까지의 말씀도 역시 우리의 자유를 보장하고 증진하는 자유의 헌장이라는 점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인간의 삶에서 가장 기본적인 관계는 바로 가족 관계겠죠. 그럼에도 동시에 가장 문제가, 관계의 문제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도 바로 가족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은 문제를 겪는 어떤 사람의 그 삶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먼저는 그 가족의 관계에서 문제가 많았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보게 될 것입니다. 가족 관계가 인간의 모든 관계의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좋은 가족 관계 안에서 자란 사람은 보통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하게 되는 것을 보기 쉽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에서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을 다루면서 가장 먼저 다루는 것이 바로 가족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가족의 가장 기본 단위는 남편과 아내, 즉 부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부부의 부부 관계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부모와 자식 관계에 대한 말씀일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족 관계에서 부부 관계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부모와 자식 관계가 중요합니까? 부부가 먼저입니까? 아니면 부모와 자식 관계가 먼저입니까?
닭이냐, 닭이 먼저냐, 어, 달걀이 먼저냐는 질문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는 것이 논쟁이 될 수 있겠지만 우리에게는 이것이 논쟁거리가 될 수 없죠. 왜냐하면 성경은 닭을 창조했다고 말씀하지 달걀을 창조했다고 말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경이 뭐 닭을 창조했다고 직접 말씀하지 하진 않지만 날개 있는 모든 새를 어, 창조하신 그 다섯째 날에 하나님은 달걀이 아니라 닭을 창조하셨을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도 우리는 닭이 먼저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달걀이 먼저라면 누가 그 달걀을 품어 깨어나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닭이 먼저일 수밖에 없겠죠. 병아리들은요, 내가 힘을 내서 스스로 달걀 껍질을 깨고 나왔다고 말하기 전에 그 큰 달걀을, 닭의, 작은 닭에 비해서 그 큰 달걀을 힘을 내서 내고 움직이지도 않고 품고 있던 그 닭에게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부부가 먼저인가, 부모가 먼저인가 하는 것 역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결혼한 자녀는 부모를 떠나 남녀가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부부관계가 우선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관계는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부부입니까? 부모와 자식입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고 했습니다. 남자는 먼저 부모와 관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부모를 통해 먼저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결혼한 부부에게는 물론 부부 관계가 가장 우선이겠지만 자녀와 부모가, 부모 간의 관계가 인간관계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부모와 자녀를 먼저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아담을 창조하신 후에 하와를 창조하셨고 그 후에 자녀를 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 즉 부부가 서로 사랑함으로 결실을 맺어 자녀들을 낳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러나 아담 역시 먼저는 아버지라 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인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 없이 창조된 아담과 하와는 누구에게서 인간관계를 배웠겠습니까? 친히 부모 되시는 하나님에게서 아니겠습니까? 제가 무엇을 말하려고 여기까지 왔습니까? 다섯 번째 계명이 가족관계에 대한 것인데 왜 부부관계가 아니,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일까 하는 것을 설명하고자 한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결혼한 부부는 물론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가장 우선시해야겠지만 각자가 자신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부모로부터죠. 그래서 다섯 번째 말씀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별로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 이런 말씀은 오늘날 별로 대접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은, 이 말씀은 케케묵은 권위주의적 문화의 잔재로 오해를 받는다는 것이죠. 마치 부모가 자신들의 권위를 세우고자 근거 없이 외치는 구호 정도로 생각하며 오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십계명의 일 차적 대상은 어린아이들 혹은 청소년 학생들, 청년 자녀들이 아니라 삼십 대에서부터 오십 대 혹은 육십 대까지 이르는 장년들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십계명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주신 말씀이지만 십계명이 주어졌을 당시에 가장 주의 깊게 들어야 할 대상은 사십 대에서부터 오십, 육십 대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에게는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말씀이 그다지 해당되는 말씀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뭐 이것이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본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해당되겠지만 말이죠. 어쨌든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이미 권위가 있는 부모를 두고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어 힘이 없고 가진 것 없이 돌봄이 필요한 부모를 생각하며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일반적으로 노후 대책이라는 것이 딱히 없었습니다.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할 때에도, 가나안 땅에서 농경 생활을 할 때에도 나이가 들어 일을 할 힘이 없으면 자녀들의 보살핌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나이가 들어 자신이 더 이상 어, 농사를 할 힘조차 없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녀들에게 자신의 땅을 물려줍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물려준 땅을 감사함으로 받겠죠. 그리고 이제 자신이 그 땅에서 농사를 하고 수고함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모를 향한 감사의 마음은 사라지고 부모를 일종의 짐짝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이 열심히 피땀 흘려 일한 것을 부모에게 나눠줘야 한다는 것도 싫어지는 것입니다. 부모를 하찮은 존재, 귀찮은 존재, 무익한 존재로 여기는 것입니다. 참고한, 제가 참고한 그 데칼로그 책에서 구약에서 노부모에 대한 핍박과 박해의 모습을 정리한 것이 어, 있는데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구타, 저주, 멸시, 조롱, 착취, 또 구박하고 쫓아내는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들은 그랬지만 우리는 안 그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물론 그것을 우리가 행동으로 나타내진 않겠죠. 그런 사람도 이상한 사람도 있지만은 우리가 행동으로 나타내지는 않을 것입니다. 법적으로 그것을 규정하기에 사회적 질타를 염려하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뿐입니다. 사실 우리 안에 그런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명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옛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하였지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옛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하였지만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실제적으로 노부모에게 구타를 하거나 저주를 하거나 구박하고 쫓아내는 것은 아닐지라도 그럴 만한 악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섯 번째 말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고 꼭 필요한 말씀이라는 것은 이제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부모를 공경하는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먼저는 물질로 보양하라는 것과 큰 연관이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대 사회에서는 노, 고대 사회에서 노부모는 일반적으로 어떠한 노후 대책 등이 없었습니다. 자녀들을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자녀들이 노부모의 의식주를 책임지고 생활과 자유를 보장하는 것과 깊은 연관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서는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고 또 모두가 그럴 수도 없겠지만 노부모들이 어느 정도 노후 대책을 준비해 놓습니다.
물론 힘이 없고 연약해진 노부모를 물질적으로 책임지고 그들의 생활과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여전히 오늘날 우리 자녀들의 책임입니다. 그렇지만 굳이 자녀들의 도움 필요 없는 부모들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런 자녀들에게는 부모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특별히 해당되지 않는 말씀일까요? 저도 한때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이 단지 물질적인 것을 드리는 것으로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다는 아니라는 것은 알았지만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제가 대학을 마치고 취직을 준비하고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길진 않았지만, 물론 뭐 제가 취직을 준비하려고 했던 것도 신대원 학비 및 그 신대원 생활 때 필요한 비용을 모으고자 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로부터 뭐 굳이 그럴 필요 없다는 것을 들었었습니다. 신대원 다니면서 전도사로 사역을 하면 된다는 것이었죠. 당시만 해도 사실 저는 잘 몰랐습니다. 전도사님들이 신대원 학생들이라는 것을 말이죠. 어쨌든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취직 준비를 그만두고 신대원에 갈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요. 막상 이제 이 길로 가려고 하니까 두 가지 현실적인 걱정거리가 생기더라고요. 하나는 이 길로 가면 내가 결혼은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뭐 주변 자매들만 봐도 목회자라고 하면 결혼 대상자에서 제외하는 것을 이미 많이 봤기 때문이죠. 또 다른 하나는 내가 이 길로 가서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저를 유학 보내시느라 정말 많은 돈을 쓰셨다는 것을 제가 매우 잘 알고 있고, 또 그것을 갚아드려야 할 텐데 이 길로 가서 과연 그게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제게 효도, 혹은 오늘 본문 말씀대로 표현하자면 공경이라는 것을 물질적인 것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이죠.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경에는 물질적인 것이 포함됩니다. 반드시 포함됩니다. 선물을 주려고 할 때 상대방이 마음만 받을게요 할 수는 있지만 내가 먼저 마음만 받으세요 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끝 차이인 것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서 노부모에 대한 물질적인 실제적 돌봄은 반드시 포함되는 말이지만 더욱 본질적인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공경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공경하는 것일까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에서 공경하다는 단어는 히브리어 카베드라는 단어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의 기본 어근은 카베드, 의미는 무겁다입니다. 무겁다. 이것이 명령형으로 쓰였으니까 카베드라고 하고요. 이를 직역하면 무겁게 여기다, 비중 있게 생각하다, 중요하게 여기다 등으로 번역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기본 어근의 단어인 이 카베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이긴 하지만 오늘 십 계명의 말씀과 같이 명령형 카베드로 쓰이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제가 찾은 것은 아니고요. 제가 참고한 데칼로그 책을, 책을 쓴 김지찬 교수님께서 찾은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총 카베드가 쓰인 것은 네 번이 나왔는데요. 그중에서 두 번은 하나님에 대해서 사용되었고요. 두 번은 부모에 대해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두 번 사용되어진 곳은요, 잠언 삼 장 구 절에서 여호와를 공경하라 해서 카베드가 사용되었고요. 또 이사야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해서 카베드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부모에 대해서 두 번 사용되어진 곳은요, 오늘 출애굽기 십 계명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한 곳에서 카베드가 사용되었고요. 역시 또 십 계명에 대한 말씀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에서 카베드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카베드라는 단어가 오직 하나님과 부모, 오직 하나님과 부모 이 둘에게 사용되어졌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마치 도덕책에 적힌 것처럼 볼 것이 아닙니다. 어떤 뭐 윤리적 혹은 도덕적 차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카베드라는 단어가 오직 하나님 그리고 오직 부모에게 사용되어졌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됩니까? 하나님을 대하듯 우리는 우리 부모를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나이가 들어 연약해지고 행동도 느려지고 자녀의 돌봄이 필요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모를 하나님 대하듯 경외하며 무겁게 여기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부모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것이죠. 부모가 나이가 들면 자녀는 마치 자신이 부모, 부모보다 더 안다면서 부모를 가르치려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몇 주 전에 부모님과 식사 중 대화를 하다가 성경의 배경에 대해서, 성경 배경에 관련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제가 어머니에게 그거 아니에요 라며 어머니를 가르치려 했습니다. 제 아내, 즉 며느리도 같이 있었는데 말이죠.
당시 뭐 식사 분위기가 이상해졌던 거는 아니에요. 예, 뭐 그냥 뭐 자연스러웠어요. 문제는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집에 와서 괜히 저 혼자 생각하며 후회를 했습니다. 내가 굳이 왜 그랬을까? 진리에 관한 것도 아니었는데 라며 말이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욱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정말 부모를 공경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 대하듯 무겁게 여기며 경외하고 있는가? 부모는 자녀를 다 키우고는 점차 연약해집니다. 자녀가 한창일 때 부모는 점차 도움이 필요해지는 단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런 부모를 잘 돌보고 삶의 자유를 보장해 주는 것이 자녀의 도리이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그리해야 하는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보다 더 높은 자리에 서서 낮은 자를 대하듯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연약해지는 부모를 하나님 대하듯 경외하며 무겁게 여기라는 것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제 부모는 그렇게 좋은 부모가 아닙니다. 이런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런 부모를 공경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십계명은 부모의 어떠함을 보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부모이기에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부모 역시 죄의 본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연약하고 잘못을 저지르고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부모의 그런 잘못된 행위를 본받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부모의 부당한 행위 혹은 부당한 요구, 혹시 부모의 실수를 그대로 따르라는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감사한 분위기에 단지 그것 하나만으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를 공경함으로 하나님 공경함을 동시에 배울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부모를 인정하며 경외할 줄 모르면서 어떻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선하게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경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부모 공경을 배울 수 있는 것이고, 또 반대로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하게 될 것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부모를 공경하면 우리가 장수하게 될 수도 있겠죠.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하는 말씀은 내 자녀도 내가 부모에게 행하는 그대로 내게 행할 것이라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기성사실이고 말이죠. 즉, 내가 부모를 공경하면 내 자녀도 나를 공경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고려장이라는 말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뭐 역사적 사실은 아니라고 합니다만 늙고 쇠약한 부모를 산에다 버렸다는 설화입니다. 설화이긴 합니다만 만약에 자녀가 자신의 부모가 할머니 혹은 할아버지를 고려장하는 것을 봤다면 그 자녀도 똑같이 자신의 부모가 늙고 쇠약해지면 자신의 부모를 고려장할 것입니다. 제가 오히려 반대로 부정적인 사례로 예를 든 것인데요. 부모는 자녀에게 생명을 줄 뿐만 아니라 때가 이르면 땅을 줍니다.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부모가 부모에게 부모의 부모가 준 땅인 것이죠. 그 전에는요, 부모의 부모가 준 땅이었죠. 계속 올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이겠죠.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자녀는 부모가 물려준 땅에서 열심히 일하여 먹고 삽니다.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으니 늙고 쇠약한 부모를 공경하며 열심히 돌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그의 자녀들이 보고 자라겠죠. 나중에 자신이 늙고 쇠약해졌을 때 자녀들이 보고 자란 그대로 부모를 공경하며 열심히 돌보겠죠. 여호와가 주신 그 땅에서. 내가 부모를 공경했더니 여호와가 주신 나의 땅에서 자녀가 자녀의 공경을 받으며 나의 생명이 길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부모와 자식 관계가 모든 인간관계의 기초라고 했습니다. 사실 부모 공경하는 일만 잘해도 모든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부모로 공경을, 내가 부모 공경하는 일만 잘해도 내 자녀들 역시 다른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잘할 것입니다. 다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섯 번째 말씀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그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제 부모는 이미 이 땅에 없습니다. 저는 어떡할까요? 생각하실 분들도 있으실 줄 생각이 듭니다. 아담은 부모가 없었는데 인간관계를 어떻게 배웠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라고 했죠. 하나님 공경하기에 올인하시면서 그 마음으로 이웃을 잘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말씀을 늘 기억함으로 이를 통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나아가는 우리 수원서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